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3 플레이를 계속 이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밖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말을 걸어보라고 했는데 그 전에 이거는 데리고 다니는 요괴를 바꿀 수 있나봐요. 자, 아래 보면은 위스퍼가 좀 기분 나쁘게 생겼는데 위스퍼로 지금 정해져 있는데 만약에 다른 요괴로 바꾸려고 하면, 자, 위스퍼가 자기 말고 다른 애 선택하려고 하니까 아래 눈알이 튀어나왔어요. 치바냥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지바냥으로. 근데 그냥 위스퍼 데리고 다닐게요. 장롱에 보면은 장롱에는 틀어박지가 숨어있고, 왜 남의 집에 숨어있어. 자, 그러면 밖에 나가보도록 하죠. 외국인이 있는데 얘한테 대화를 걸면 되나봐요. 베라페라, 베라페라. 전혀 모르겠어. 데브리 잘 있어? 이제 이름 리였는데 데브리로 다시 바꿨어요. 리라고 읽기가 힘들어서 데브리라고 했어요. 아빠. 오, 좋은 타이밍이네요. 여기 아빠한테 부탁하죠? 괜찮을까나? 아빠가 영어로 얘기하는 거 본 적이 없는데.
ペラペラ。
베라페라. 아빠도 말 못해요. <laughs> 근데 요괴가, 오,
おー、ペラペラ。
거짓말. 데브리군의 아빠 영어 잘 하시네요. 이상해, 이상해. 이거 요괴 탓이야 분명. 잠깐, 그건 아빠한테 실례예요. 아빠는 여기 일하러 온 건데 영어쯤이야 다 하죠. 말도 안 되나봐요. 자, 요괴가 있나 찾아보죠. 있는 것 같은데 요괴가 있네요. 요괴를 발견했다. 하로 베라페라. 아, 역시 요괴가 아빠한테 있었어. 베라페라. 혹시 너 일본에서 왔어? 일본어 얘기할 수 있어? 물론 나는 번역요괴 베라페라이온이야.
어느 나라의 말이든 다 얘기할 수 있지. 어느 나라의 말이든 전부? 그러면 데브리군의 아빠가 영어를 잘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치, 내가 한 짓이지. 굉장히 페라페라이온이 있으면 나도 영어를 할 수 있을 거야. 페라페라이온 부탁해. 내 친구가 되어줘. 오, 나랑 네가 친구? 응, 영어 할 수 있게 하고 싶어. 과연. 자, 알았어. 그러면 잠깐 테스트를 해볼게. 테스트? Yes. 너가 할 마음이 있는지 배틀을 통해서 알아볼 거야. 친구가 되자면서 왜 배틀을 해요? 뭐 메뉴 설명은 그냥 넘어가죠 뭐. 필살기. 겨우 썼네. 오, no. <laughs> 졌어요, 졌어. 처음으로 졌네. 자, 다시 해볼게요. 아직 조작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어떻게 하는지 좀 어렵네요. 자, 대화는 넘어가고 다시 전투. 필살기 쓰는 게 좀 어려워요. 또 죽었어. <laughs> 왜 이렇게 어렵지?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못하네. 자, 대화 넘기고 필살기 쓰는 방식이 좀 어려워요. 이번 거는 좀 된 것 같은데. 오, 이겼어요. 필살기만 제대로 들어가도 이길 수가 있는데 아까는 좀 늦어서 못했네요.
오, 좋아. Yes, 그럼 지금부터 너와 내가 친구가 되는 거야. 페라페라이온이 친구가 되었다. 페라페라이온. 닉네임 그대로 할게요. 잘 부탁해. 자, 그런데 이 타이밍에 요괴의 종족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요. 요괴의 종족은 8가지가 있고 이런 건 넘어갈게요.
ありがとう。
고마워 위스퍼. 번역요괴 페라페라이온이 있으니까 영어 정도는 잘 할 수 있겠네요. 그럼 한 번 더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말을 걸어보죠. 오케이. 자, 이제 영어를 할 수 있나봐요.
ハロー、ペラペラペラペラペラペラ。
페라페라. 여기부터는 이 페라페라이온이 일본어로 번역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USA life를 즐겨주세요. 자, 지금부터는 알아서 일본어로 나오나봐요. 아, 이런 식으로 영어로 안 나오고 일본어로 나오네요.
ありがとう。
잘했네요. 영어로 잘 말할 수 있게 되었네요. 굉장히 상대방이 얘기하는 걸 다 알아들을 수 있게 됐어. 아, 그러면 초등학교에 가볼래요? 여름방학이 끝나면은 학교에 다닐 거잖아요. 그렇네, 학교에 가보자. 저 녀석 언제부터 영어를 말할 수 있게 된 거지? 자, USA에서 돈 단위는 달러예요, 달러. 미국이니까 달러를 쓰겠죠. 자, 그러면 초등학교로 가보죠. 마을 구경도 하고 싶은데 그거는 나중에 하고. 자전거 훔쳐 못하나? <laughs> 자, 초등학교까지 가보도록 하죠. 횡단보도에서는 초록불이 되고 길을 건너야 돼요. 무단횡단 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초등학교에 도착했어요. 초등학교가 좀 대학교처럼 생겼네요. 엄청 좋네. 자, 들어가 볼게요. 오, 엄청 좋아요. 사우스몬드 스쿨.
에이, 이게 USA의 초등학교야? 역시 일본 학교랑은 다르네요. 데브리군 카페테리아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카페테리아? 그게 뭐야? 카페테리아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밥을 먹는 곳이에요. 여기 학생들은 급식을 먹는 게 아니고 카페테리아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사서 먹어요. 대학교처럼? 재밌겠네. 우리도 뭔가 사볼까? 좋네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자, 그러면 카페테리아에 가보죠. 음식 같은 거를 사면은 체력을 회복시킬 수 있대요. 자, 카페테리아에 가보자. 카페테리아에 가기 전에 좀 학교 구경 좀 하죠. 어서 오세요. 저학년 교실은 서쪽에 있고 고학년 교실은 동쪽에 있어요. 자, 데브리는 고학년인가요? 여기가 왠지 교무실 같네요. 여기는 보건실 같네요. 여기는 보건실. 보건실이 엄청 좋아요. 여기는 화장실. 피곤하니까 커피라도 마셔야지. 여기는 선생님들이 쓸 수 있는 쉬는 공간이야. 오, 엄청 좋네요. 냉장고도 있고 자판기도 있고. 넌 누구야? 오, 교장 선생님. 자, 여기는 아, 실험실. 여기 실험실인가봐요. 해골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네요. 초등학교인데. 여기 화장실이고 여기는 또 휴게실인가봐요. 교실도 있네요. 교실 들어가 볼게요. 교실. 초등학교 좋네요. 우리 엄마가 만든 체리파이가 세계에서 가장 맛있어. 우리 엄마가 만든 체리파이가 절대 더 맛있을 거야. 아니, 뭐 둘 다 먹으면 되지 뭘 싸워. 여기는 미술실인 것 같고 여기는 음악실인가봐요. 피아노. 칠 수는 없네요. 자, 그러면 카페테리아로 이동해 보도록 하죠. 카페테리아는 학교 뒤편에 따로 건물이 있네요. 엄청 좋네요. 자, 카페테리아에 도착했어요. 우리 엄마가 해주는 요리는 맛이 없어갖고 여름방학이 되면 여기서 먹어. 이 사람들 어디서 본 사람들인데?
야.
거기 소년, 조금 뭐 좀 물어도 될까?
うん。
야.
우리들은 FBI 특별조사관 멀더, 그리고 이쪽은 카쿠리야.
あら。え
FBI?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극비괴 사건 Y파일. 그것을 조사하는 게 우리들이 하는 일이지.
ちょっと。
멀더, 너무 얘기하지 마. Y파일의 것은 기밀사항이야.
おお。
오, 이거 미안하군. 그래서 소년, 우선 너 이름은 뭐지? 데브리인데요.
야.
그래, 데브리. 너한테 한 가지 질문을 하지. 얼마 전에 이 마을에 떨어진 UFO에 대해서 알고 있나? UFO? 그것은 혹시 미확인 비행물체 UFO입니까? 이 마을에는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요.
おお。
아, 그런가? 미안하네.
マルダ。
멀더 이제 충분해. 그런 것 같네. 데브리, 우리는 잠시 이 마을에 있을 거야. 뭔가 이상한 게 생기면 우리한테 알려줘. 알겠습니다. 너는 얘기가 잘 통하는군. 좀 전에 밖에 있던 애들은 얘기가 안 통하던데. 밖에 있는 애들하고는 얘기가 안 통한다는데 밖에 뭐가 있나봐요. 데브리군, 조금 더 카페테리아를 둘러보죠. 그 다음에 밖에도 구경하죠. 위스.
ハロー。
여름방학에도 똑같이 영업합니다. 카페테리아에 어서오세요. 아, 여기서 음식을 살 수 있나봐요. 근데 너무 비싸네. 그냥 굶죠 뭐. <laughs> 자, 구경은 됐고 밖으로 나가볼게요. 밖에 무슨 일이 있는지.
もう。
아, 정말 더 이상 얘기하지 말라고. 뭐?
うん。
뭘까? 싸우는 건가? 아, 그러고 보니 좀 전에 카쿠리라는 여성이 밖에서 남자애들이 싸우고 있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데브리군, 저쪽에 두 명 얘기를 좀 들어보죠. 저쪽에 두 명?
여기 싸우고 있네요. 싸움에는 안 끼어드는 게 좋은데. 잠깐, 왜 싸우고 있는 거야?
も
아, 리키가 좀 전부터 쓸데없는 말을 계속한단 말이야. 뭐, 숀? 내가 얘기하고 있는 게 쓸데없는 거라고? 전부 진짜라고. 아, 그래 그래. 숀, 네가 얼마 전에 용돈으로 샀던 그 신발 있잖아. 그거 보니까 쇼핑몰에서 할인해서 팔더라고.
う。もう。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뭐? 아, 또 싸움 시작했다. 이건 혹시 요괴짓? 아, 요괴랑 왠지 싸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딱 누가 봐도 요괴짓이에요. 고마워, 위스퍼. 자, 그러면 주변에서 요괴를 찾아보래요. 어? 요괴가 있어요. 이 녀석은 요괴를 발견했다. 다섯구? 네, 너희들 내가 보여? 위스퍼, 이 녀석 뭐야? 아, 그 녀석은 다소쿠스라는 녀석이에요. 사람한테 쓸데없는 말을 하게 해갖고 주변 기분을 망쳐놔요. 아, 지금 마지막에 한 말 필요 없지 않아? 라든가 그런 식으로요. 아, 이 녀석 때문에 두 명이 싸우고 있는 거지? 자, 그럼 물리치자. 자, 그럼 싸움이 또 시작되네요. 근데 페라페라이온이 친구가 됐으니까 이제 두 마리로 싸울 수가 있네요. 자, 싸우는 건 대충 넘어가고 페라페라. 오, 엄청 세네요. 근데 체력이 전투가 끝나도 자동으로 안 차나봐요. 레벨이 올라야 차려나? 자, 이렇게 해서 다소코스도 쓰러뜨렸어요. 자, 지금부터는 쓸데없는 얘기하게 하는 거 그만둬줄래? 알겠다. 조심할게. 자, 미안해. 블랙 배지를 얻었다. 블랙 배지는 장비할 수 있는 아이템이네요. 장착할 수 있는 아이템.
ありがとう。
거기 하얗고 퉁퉁하게 생긴 놈. 이제 위스퍼를 말하는 것 같죠? 머리 위에 지저분한 거 올려놓았고선. 뭐라고? 이것은 내 참 포인트야. 화장지로 닦는 그런 지저분한 게 아니라고. 미안 미안. 신경 쓰여갖고 말해버렸어. 그리고 도망가요. <laughs> 쓸데없는 말 하고 도망가요. 숀, 미안. 내가 어떻게 됐나봐. 자꾸 쓸데없는 얘기를 해서.
ううん。
아니야, 리키. 내가 더 미안해. 화해했다냥. 화해한 것 같죠? 고마워. 너 덕분에 화해했어. 아, 그러고 보니 내 소개를 안 했네. 나는 숀, 그리고 옆에 있는 애는 리키야. 잘 부탁해. 나는 데브리. 최근에 이 동네로 이사왔어. 아, 그렇구나. 잘 왔어, 센트 피나츠 버그에. 데브리, 다음에 같이 놀자. 이 마을을 안내할게. 고마워. 자, USA에도 친구가 생겼네요. 그러고 보니 저녁이 되었네요. 데브리군, 슬슬 집으로 돌아갑시다. 배고프다냥. 어라, 이 녀석은 숨어서 보고 있네. 자, 우선 집 앞으로 왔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